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말, 마음, 행동 이 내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. 아, 신명기 삼십 장 십사 절 말씀에서는 오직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. 여러분, 말과 마음과 몸이 따로 가면 어떻게 될까요? 이 셋은 항상 같이 가야 합니다. 어느 하나라도 따로 간다면 이런 사람은 인격적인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. 바로 매스컴을 통하여 우리는 말과 행동 불일치하는 사람들에게 쏟아지는 사회적 비난을 많이 듣게 되고 보게 됩니다. 말과 행동 그리고 마음, 즉 이 모든 것이 함께 말과 마음, 즉 행동이 같이 가야 완전한 인격체가 되지 않습니까? 하지만 사람은 천지인데 이런 사람 찾기가 왜 이리도 힘들까요? 그곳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납니다. 오늘도 하나님은 이런 성도를 찾으십니다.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말씀에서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지켜 행하라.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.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 말씀에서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, 로마서 십 장 구 절 말씀에서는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. 그렇습니다. 하나님을 향하여 말과 마음과 행동이 하나로 일치될 때 참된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. 말과 마음과 행동이 일치할 때 또한 기적의 열매가 맺히게 되는 것입니다. 이때 우리는 말과 마음과 행동이 언제나 함께 되는 모습을 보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만이 이 시대의 희망이며 모든 문제 해결의 해답입니다.